엄마표 영어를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영어책 고르는 게 어려워요. 영어 전집과 영어 원서 중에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미라클맘입니다. 오늘은 엄마표 영어를 처음 시작하시면서 활용하는 영어책 중에서 유아 영어 전집과 영어 원서책 중에 어떤 책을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처음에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부분은 저희 블로그 이웃분께서 영어책을 처음 구입을 하시려고 하는데 영어 전집과 영어 원서 중에 어떤 걸 구입하면 좋을지 고민이 된다고 질문을 주셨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한글책도 마찬가지겠지만 영어책도 어떤 책도 나쁜 책은 없어요. 단지 이제 어떤 것을 더 이제 효율적으로 활용을 해서 영어에 흥미를 가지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책을 고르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먼저 이제 영어 전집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인터넷에 유아 영어 전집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영어 전집이 나와요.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잼잼 잉글리시나 싱싱 영어 또는 잉글리시 에그 같은 것들이 이제 검색이 되는데요. 이 국내 영어 전집의 장점은 먼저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나요. 이제 가격이 그다지 비싸지 않은데 분량이 많고 또 이제 일상생활 개념이라든지 생활 영어 표현을 배울 수 있는 내용을 포함을 하고 있어서 가격 대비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이제 국내 영어 전집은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이 굉장히 뚜렷해요. 그러니까 어떤 상상력을 자극한다든지 감동을 준다든지 이런 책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이제 아이들이 처음에 영어를 배울 때 습득해야 되는 기본적인 개념을 배울 수 있도록 만든 책이다 보니까 굉장히 단순하고, 그리고 단순한 것들을 패턴을 활용해서 이제 가르쳐 주기 때문에 문장을 패턴을 습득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엄마가 읽어주기 굉장히 쉬워요. 왜냐하면 이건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데 단어가 한정이 되다 보니까 나올 수 있는 단어의 숫자가 경우의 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일상에서 다룰 수 있는 아주 이제 기본적인 단어들이 나오기 때문에 엄마가 읽어주기 굉장히 쉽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떤 줄거리나 내용보다는 특정 개념의 단어나 문장의 유형을 익히기 위해서 만들어진 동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처음에 모국어 배울 때도 엄마, 아빠, 밥 이런 단어들, 기본적인 개념의 단어들을 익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단어들을 익히기에 굉장히 쉬워요. 이제 유용한 면이 있어서 그런 장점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어 원서 같은 경우에는 에릭 칼이라든지 앤서니 브라운 같은 그 외국의 전문 동화 작가들이 만든 작품인데요. 이 책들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이제 감동을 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창작 동화예요. 영어 공부를 시키려고 하는 영어 교재가 아니라 그냥 이거는 책을 읽음으로써 상상력을 키우고 사고력을 키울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정말 동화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들의 장점은 작가가 고른 엄선한 이런 단어들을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상상력을 자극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 안에 생생한 구어체 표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창작 동화 같은 경우에는 영어권 아이들을 대상으로 만든 동화책이다 보니까 실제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생생한 단어와 문장을 만날 수 있거든요. Learn to Read에 보면 그 레인이라는 책에 나는 비를 안 맞아요 라는 그런 표현을 not on me라고 표현을 해요. 간단한 세 개의 단어로 얼마든지 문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또 이제 who will help라고 그래서 누가 날 좀 도와주겠니? 라고 했을 때 전 싫어요 라는 표현을 또 단어 두 가지를 사용해서 not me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런 표현들은 우리나라 국내 도서에서는 볼 수 없는 되게 구어체적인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어 원서를 통해서는 생생한 구어체적인 표현을 습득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그 영어 원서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어권 아이들을 대상으로 만들다 보니까 나와는 다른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외국의 문화를 그대로 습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국내의 이제 영어 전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영어 교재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들이 그 나이 또래에 배워야 되는 기본적인 단어를 배울 수 있는 영어 교재인데 이 영어 원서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어권 아이들한테 그 동화를 읽어주기 위해서 만든 책이다 보니까 그들의 문화와 어떤 생활 습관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없는 그런 기후인 rainforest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우리나라도 요즘에는 할로윈 때문에 많이 익숙해지긴 했지만 jack-o'-lantern이라든지 또는 그 에릭 칼의 작품에 보면 이제 커다란 뱀, 보아뱀이죠. 보아뱀을 boa constrictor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나라 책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단어라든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네 번째는 국내 영어 동화의 장점이 패턴을 쉽게 배울 수 있다고 했는데 영어 동화도 그런 책들이 많아요. 이제 가장 대표적인 책이 이제 에릭 칼의 작품인데 예를 들면 에릭 칼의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라는 문장의 책을 보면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라는 문장 다음에 나오는 문장이 Brown Bear가 아닌 뭐 goldfish라든지 yellow dog이라든지 purple cat 이렇게 부르는 대상만 바뀔 뿐 What do you see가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이제 아이들이 책을 읽으면서 재미없는 문법으로 뭐 단어를 공부하거나 영어를 습득하는 게 아니라 큰 그림을 보고 그리고 스토리를 보면서 이런 반복적인 패턴을 통해서 영어를 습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두 책 다 장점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두 가지를 다 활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가지를 하시되 영어 원서를 주 교재로 하시고 국내 영어 전집을 부교재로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영어 원서 같은 경우에도 창작 동화만 활용하지 마시고요. Science Storybook이라든지 또는 Learn to Read 같이 쉬운 readers 또는 개념을 활용할 수 있는 책들을 함께 활용을 해서 읽어주시면 아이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에릭 칼의 영어 동화 두세 권 또는 이제 Puss in Boots, 장화 신은 고양이라고 하죠. 이런 명작 동화들 한두 권, 그 다음에 개념을 익힐 수 있는 국내 영어 전집들, 이런 전집에서 또 한 두세 권 정도, 그리고 이제 Science Storybook에서 세네 권 정도, 또 Learn to Read 같은 쉬운 readers 한 뭐 5권에서 10권, Learn to Read는 워낙 짧고 쉽기 때문에 이런 조합으로 이제 매일 밤 다양한 책 읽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영어 동화를 활용한다는 것은 영어책을 읽는 AI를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엄마도 지겹지 않고 아이도 즐겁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영어 동화를 적절하게 섞어서 읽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